조시철 목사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예.
예. 목사님, 예.
아, 지금 오늘날 있어서 가장 중요한 문제가 핵 문제입니다.
그 얘기 좀 해주시죠. 예. 예.
예를 들어서 지금 미국에서 가장 호황 산업이 뭔지 아십니까? 지금 미국에서 가장 호황 산업이 개인 가정의 핵 안전장치를 관한 어떤 설치라든지 장비를 구비하는 거예요.
예. 우리 옛날에 저기 뭐야 그 방공호 구비하는 예, 예.
그렇죠. 그런 것처럼 이 개인 가정이 어떤 뭐 핵 그 방공호를 집 밑에다 만든다든지 뭐 하는 이런 그 핵에 관련된 안전장치 사업이 미국의 굉장히 호황입니다.
예, 예. 예. 예.
이 뜻은 무슨 뜻인고 하니 미국 정부에서는 이미 정부 차원에서는 대비가 끝났다는 얘기예요. 예를 들어서 그 전에 영화도 있었지만 노아의 방주라는 프로젝트가 있었죠.
예, 예, 예.
그래서 만약에 지구의 핵전쟁이 일어났을 때
네.
미국의 사회 지도층 그런 사람들을 뽑아서 안전하게 대피시키는 그런 시설이라든지 그런 것까지도 다 구상했던 그런 영화가 있잖아요.
네. 예, 예. 예.
그런 것들이 정부 차원에서 다 끝났고 이제 민간인들이 개개인이 그런 핵 그 전쟁 또 핵으로부터의 위협을 피하기 위한 장치들을 만드는 사업이 굉장히 호황이라는 겁니다.
예. 예. 예.
그 얘기 무슨 얘기인고 하니 오늘날 우리 시대의 가장 중요한 문제는 핵 문제입니다.
예. 그럴 수 있겠네요.
예.
예.
그래서 사실 그 IS 그 쪼물락이 패잔병들입니다.
네. 그렇죠. 얼마 안 남았죠.
근데 그것을 미국이 추적해가지고 현상금도 2,700만 불을 해서 예, 2,700만 불이면 뭐 엄청나죠.
예. 2,700만 뭐 한국 돈으로 얼마 정도?
하여튼 재미난 거는 예, 이승만 박사가 3.1운동 이후에
200억이네. 300. 예. 예.
일본 정부가 이승만 박사에게 내건 그 현상금이 30만 불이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거의 그 정도 수준에 맞먹는 거죠. 어쨌든지 간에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 바로 핵테러 때문입니다.
예.
예, 그래서 그 북한도 얼마 전에 쇼를 했죠. 핵배낭이라고.
네, 예.
그래서 그 소형 핵을 배낭에 지고 어디에 잠입해가지고 터트리면 그 엄청난 그 피해가 되죠.
네.
예를 들어서 그런 핵배낭 같은 거를 가지고 미국의 월드 시리즈 경기장에서 터트린다. 또 항공기로 월드 트레이드 센터를 테러했지만 이번에는 미식축구 결승전에 터트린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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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러면 이제 엄청난 재앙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그 이슬람의 핵 테러를 막기 위해서 IS 알 바그다드를 제거하고 하는 이런 엄청난 군사작전을 하게 된 이유입니다.
예.
그런 의미에서 또 다른 핵의 문제는 바로 동북아시아의 북한의 핵무기죠.
그렇죠.
예.
예. 아니 근데 뭐 앞으로 이제 핵무기에 대해서 우리 시청자들이 많이 좀 얘기를 들어가지고 그런데 아까 처음에 말씀하신다는 김정은 핵 욕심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불똥 튀었다는데 그 무슨 얘기입니까?
예. 그러려면 이제 그 역사적인 맥락을 알아야 되는데, 뭐 상식적으로 아시는 것처럼 해방 당시에는 북한이 더 잘 살았습니다.
예, 예, 예,
왜냐하면은 그 모든 지하 자원이 북한에 있기 때문에 일본 제국에서 북한의 지하 자원을 뺏어먹기 위해서 거기에 전력시설도 많이 세웠고 또 산업시설도 많이 세웠기 때문에 아주 자원이 풍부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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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 풍부한 자원을 가지고 5년 동안 군비를 확장해서 6.25 기습남침을 일으킬 수 있었던 거죠.
네,
거기에 비해서 이제 남한은 농촌 사회니까 이제 전쟁 이후에 이승만 박사의 이제 경제개발 그리고 또 박정희 대통령의 경제개발 정책을 통해서 74년도 정도부터 북한을 압도하기 시작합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께서 시해당할 그 시점에는 완전히 압도해서 북한에서 위기의식을 느낀 거예요.
예, 맞습니다.
우리가 남한에게 졌다라는 걸.
예,
그래서 문재인이가 얼마 전에 재미난 얘기를 했죠.
예,
아무도 건드리지 못하는 나라라는 말 들어보셨죠?
어, 예, 그러니까 그런 나라를 만들자.
그게 북한의 그 중요한 전략적 용어입니다. 무슨 얘기냐?
예,
남한한테 졌다는 사실을 알고부터는 흡수 통일에 대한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그때부터 김일성의 전략은 아무도 우리 북한 땅을 침범하지 못하도록 건드리지 못하는 나라가 만든다는 것이 핵심이었습니다.
예, 네. 어, 예. 거기서 나온 얘기군요.
그래, 거기서 나왔고, 그래서 이제 왜 졌냐는 여러 가지 요소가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원자력입니다.
예, 네. 음,
그래서 북한은 말씀드린 대로 전력 자원이 풍부했거든요.
예,
수풍발전소 아시죠?
예, 예,
수풍발전소는 1944년 4월에 완공이 된 건데, 그거는 일본 제국이 만주를 먹기 위해서 만든 그 발전소로 그 당시 아시아 최대였습니다.
예, 예. 음,
60만 킬로를 생산하는 아시아 최대였습니다.
압록강이 있다는 그죠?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얼마나 풍부하겠어요.
음,
근데 그 해방되고 그걸 자기 거가 됐으니까.
예,
그래서 에너지가 풍부했기 때문에 전혀 신경을 못 썼습니다.
예, 예,
근데 대한민국에는 에너지가 없었기 때문에 놀라운 것은 이승만 박사가 56년에 원자력 사업을 시작하십니다.
예. 아, 그랬어요?
예.
우린 박정희 대통령이 한 걸로.
전혀 아니죠.
예,
그래서 이승만 박사가 원자력 사업을 시작하시고 그리고 하야한 다음에 민주당 정권이 들어섰거든요.
네, 예, 장면.
그렇죠. 민주당 정권이 제일 먼저 한 게 탈원전입니다.
아, 예.
아, 재밌죠? 예, 그래서 예, 예, 탈원전.
어떻게 역사가 반복되는 것 같네요, 진짜.
왜 탈원전이냐?
예,
그 당시 사고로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이 원자력 사업을 해서 정말 20년 후에 원자력 발전이 나온다는 게 이해가 안 되고 엄청난 자원이 투입이 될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그 돈으로 자기네 월급 올려주고 포퓰리즘 정책하면 되니까 중단을 시켰죠.
예.
그래서 5.16 혁명이 일어난 겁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예.
아, 예.
그래서 그렇게 민주당 정권이 말아먹으니까 아니, 그거 중요.
꼭 그렇다고 얘기는 할 수 없지만 그래도 하나의 동의, 예, 예,
이제 얘기를 들어보세요. 그래서 이 박정희 의장이 5.16 혁명을 성공시키고 제일 먼저 회복시킨 게 원자력 사업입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예,
<laughs> 그래서 원자력 사업을 재개한다는 걸 국민들을 설득해야 되니까 말씀드린 대로 그 당시 정권도 이해를 못하는데 국민들 마찬가지죠.
예, 예.
그래서 박정희 의장이 해병대 군의관 오원선을 원자력 연구원장으로 만드는 거예요.
음, 음.
군의관을, 해병대 군의관을.
원치 전문가가 없어서 그렇겠죠.
아니죠. 왜냐하면 단순히 원자력 발전을 통해서 발전뿐만 아니라 방사능을 통해서 암을 치료한다는 거죠.
예, 예, 어떻습니까? 예. 아,
그렇게 국민들을 설득하고 원자력 사업을 재개하면서 원자력을 생명처럼 다루고 또 그 의학의 발전과 함께 또 이 전력 사업에 그래서 개발을 이제 연속적으로 했고 결국 79년 1월 달에 고리 원자력 발전소에서 60만 킬로가 생산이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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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그렇죠. 그때 그렇게.
그래서 그때부터 우리나라는 이제 초고도 성장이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81년도에 원래 박정희 의장이 79년도 정도에 그 100억 불 수출을 하려고 했는데 그게 78년도에 완성을 하고 81년도에 200억 불이 완성이 된 거예요.
예, 오, 예, 예,
그때 김일성이는 김정은이 후계 체제를 구상하면서 남한에게 졌다.
네, 예,
어떻게 하면 우리가 따라잡아야 되겠냐.
예,
그래서 그때 김일성이가 김정은을 데리고 동독을 방문합니다.
예, 어,
그거는 엄청난 사건이죠. 무슨 얘기냐?
예, 예,
북한의 독재자인 김일성, 김정은이가 동시에 나라를 비우고 동독을 방문한다.
예. 김일성, 김정일, 김정일, 예, 예, 예.
같이. 굉장한 일이죠.
예.
그때 모든 쿠데타를 할 만한 모든 세력들은 다 데리고 왔죠. 쿠데타 못 일으키게.
어, <laughs> 기차로 갔을 테니까.
<laughs> 예. 그러면 왜 갔겠습니까? 굉장히 중요한 일로 갔겠죠.
예.
그러면 왜 갔을 거라고 생각하세요?
아, 지금 말씀하신 뭐 원자력 거기 공부를 하러 예,
그렇죠. 자기도 이제 원자력 발전을 하려고 데리고 간 거예요. 동독하고 원자력 개발을 하려고.
예.
그래서 원자력 개발을 하려고 하는데 86년도에 소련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죠?
체르노빌.
그렇죠.
예,
핵실험을. 그러니까 원전 프로젝트가 끝나버린 겁니다.
예,
못하게 된 겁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예, 예.
그러니까 그때 바로 뭘 개발로 들어가죠? 핵무기 개발로 들어갑니다. 예, 그때.
어, 어.
원전이 아니고 이건 원자 핵을 가지고 핵무기로 나가는구만.
그렇죠. 핵무기로 이제 나가게 된 거죠. 예.
예.
왜냐하면 원전은 체르노빌 사건 때문에 도저히 안 되기 때문에.
이게 몇 년, 80, 80.
그게 86년도입니다. 체르노빌. 예.
아, 저 김정일이 몇 년도에 죽었죠? 그 YS 때 죽었는데.
아, 김일성이는 94년도에 죽었고, 94년도에 죽었고, 김정일 2000, 예.
김일성, 김일성 참, 김일성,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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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때 재미난 에피소드가 있죠.
예,
그 김일성이가 김정은에게 후계자를 맡기고 앞으로 우리 북한의 전략을 이 부하들한테 설명을 하면서 달러하고 권총을 테이블에 이렇게 놨다 그럽니다.
네, 예.
달러 권총을. 그리고 한 놈한테 야, 둘 중에 하나 집어라.
음.
그랬더니 네, 달러를 딱 집었대요.
뭐 돌잡이 하는 것도 아닌데. <laughs> 예, 예,
어떤 놈이. 그래서 너 왜 집었냐 그랬더니 경제 개발을 해가지고 무기를 군사력을 증강시킬 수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래? 딴 놈 한번 집어봐 그랬더니 어떤 놈이 권총을 딱 집더라는 거예요.
예,
근데 권총을 왜 집었냐 그랬더니 무기를 가지고 경제력을 뺏을 수 있습니다. 그래, 이게 우리의 전략이라는 거야.
예.
그러니까 이미 경제력을 이 남한에게 졌기 때문에 그 경제를 회복시키기 굉장히 힘드니까 핵무기를 개발해가지고 남한의 경제력을 뺏어먹겠다는 거죠. 그리고 핵무기를 통해서 더 이상 자기네들 땅을 한치도 밟지도 못하도록 체제 유지를 위해서 핵무기를 만든 겁니다.
음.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 유훈통치의 첫 번째가 적화통일이잖아요.
적화통일.
물론 핵무기를 가지고 적화통일을 하려고 할 거예요.
남한. 예,
그러나 그런 상황은 쉽지 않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들은 이 핵무기를 통해서 뭐예요? 체제 유지를 하겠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지금의 이제 김정은이 속셈이 뭔지는 정확히 파악은 안 되지만,
그렇지. 아니요. 정확히 파악해. 그러니까 그 김일성의 유훈통치라는 건 뭐냐면 계속 핵무기를 개발해서 북한의 체제를 유지하고 여차하면 남한을 적화통일하라는 것이 유지죠.
예. 네, 그런데 지금 이제 우리 국민들은 사실 이제 어떤 분 입장에서는 핵을 이고 살기 때문에 우리가 북한하고 그 김정은이와 관계가 좋아져도 김정은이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총들이 되면서 경제력을 우리한테서 다 뺏어갈 것이다.
맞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 반면에 또 어떤 분들은 그 핵이 서로 있기 때문에 서로 공존이 가능할 것이다. 뭐 이렇게 좀 서로 우리는 경제가 있고 적이 있기 때문에 서로 서로 상호 보완이 가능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데 후자는 그거는 현실적인 얘기가 아니군요. 지금 보면은.
그렇죠. 북한의 궁극적인 목표는 적화통일입니다. 왜냐하면 적화통일을 하지 못하면 자기는 동족을 상대로 전범을 일으킨 거거든요.
예,
그리고 우리는 이 북한의 이 핵의 위협 속에서 산다는 거는 상당히 불안한 일이죠.
예, 예,
말씀드린 대로 저들이 핵무기를 사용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체르노빌과 같은 핵사태가 일어나 봐요.
예, 예,
바로 우리에게 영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
자, 그렇다면은 지금 이제 우리 집권하고 있는 문재인 대통령이 그 김정은이 그 핵이 아까 처음에 우리 모두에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북한의 핵이라는 게 이 우리 한반도를 주변에 둘러싸고 있는 모든 나라들의 어떤 그 역학 변수가 되고 모든 나라에서 관심이 되고 또 위협도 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그걸 또 촉매제로 활용해서 서로 관계 유지도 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지금 문재인 대통령 같은 경우는 김정은이가 핵을 가지고 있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세계 제1의 대통령인 그 트럼프 대통령하고 그 다음에 세계 제일 꼴찌 국가인 김정은이를 만나게 해줬단 말입니다. 만나게 해줬다는 것은 지금 목사님 말씀대로 하면 이렇게 해서 서로 잘 타협이 되고 뭐 화해가 되고 좋은 방향으로 가더라도 우리한테 이득 될 게 없잖아요.
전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문재인 정권의 예, 그러니까 당연히 문재인 정권의 핵심은 북한의 체제를 유지해 주는 겁니다.
근데 왜 이 대통령은 왜 이래야 되는 거죠? 예,
그리고 북한은 자기 체제 유지를 위해서 핵을 개발했고 또 그 핵 개발하는데 아시는 것처럼 김대중 대통령 때 엄청난 지원을 해줬잖아요.
예, 네,
예, 그 모든 돈들을 가지고 이제 북한의 핵무기를 개발하고 그 핵무기를 개발한 이유는 말씀드린 대로 자기 체제를 유지하고 여차하면은 그야말로 남한을 적화통일하거나 위협해서 반대로 적화 흡수를 하려고 하는 그런 계략이 있고, 그래서 사실 핵보다도 더 문제가 뭐냐면 김정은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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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무슨 얘기입니까? 핵보다도 핵을 가지고 장난치는 놈이 문제죠.
예.
예를 들어서 미국 같은 나라는 엄청난 핵 보유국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래도 사람들이 핵을 잘 관리할 거라고 믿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우리가 소련과 중공에 대해서는 똑같은 핵 보유국이지만 우리가 의심의 눈치를 피는 것은 뭐 소련도 그렇고 한번 소련 러시아도 세계 공산화를 시도했던 국가고 또 북한을 조종해서 6.25 남침도 일으켰고 중공은 또 거기에 대해서 참전을 또 일으켰고 한 나라이기 때문에 국제사회가 불안해하는 이유가 러시아나 중국은 핵을 제대로 관리할 체제와 어떤 지도자의 수준과 국민의 수준이 못 된다는 거죠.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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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음. 맞죠.
예.
지도자의 수준.
그러니까 북한도 마찬가지예요. 핵무기도 문제지만 이 핵을 가지고 장난칠 수 있는 김정은이가 더 문제인 것입니다.
예. 아, 문제는 우리나라의 문재인 대통령 같으면 대통령쯤 되면 그 정도 생각은 있을 것 같은데 그런데 왜 나는 저기 김정은이를 자꾸
그래서 아까 이제 그 주제에 말씀하신 대로 불똥이 튀었다.
예, 예,
박근혜 대통령은 바로 김정은을 제거해서 핵무기를 우리가 잘 관리하려고 하는 그런 정책을 쓴 거죠.
예, 예, 김정은 제거하려고 그렇게.
그랬더니 그렇죠. 그러니까 당연히 김정은이가 자기가 살기 위해서 남한 내 종북 좌파 세력과 여당 내 탄핵 배력 세력을 부추겨가지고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킨 거죠.
음, 음.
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의 정책은
그 뭐, 아니, 그걸 좀, 뭐, 말씀은 그런 논리는 제가 저 얘기를 들을 수 있는데 그게 좀, 팩트로 좀 와닿을 수 있는 뭐 그런 그 근거가 있습니까?
우리의 그 북한의 통일 정책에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예,
보통 그거를 이제 전문적인 용어로 하드 랜딩이라고 씁니다. 이게 이제 거친 착륙.
예, 예,
그다음에 hard and soft landing.
예,
약간 그 연착륙.
예, 연착륙,
그다음에 소프트 랜딩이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만약에 북한의 핵이 점점 위험 수위에 있고 위협이 된다면 김정은이를 참수해서까지라도 제거하려고 하는 게 그게 이제 하드 랜딩입니다.
예, 음,
그러다 보면은 뭐 북폭하다가 우리 조종사가 다칠 수도 있고 저기서 반발해서 장사정포라도 한 발 쏘면은 우리 국민들 다칠 수 있잖아요.
음, 예,
그게 이제 최후의 방법이고, 그 다음에 hard and soft landing은 뭐냐면 계속 우리가 경제적으로 압박하지 않습니까?
예, 예,
박근혜 대통령 때 유엔 제재를 통해서 계속 경제적으로 압박하면 누가 못 살아요?
예,
파워벨트라고 그러죠.
예,
김정은이 중간 계층이 못 삽니다.
예,
왜냐하면 이 하부 계층은 자기네들이 알아서 풀뿌리도 캐먹고 밀수도 하면서 하는데 정권을 유지하는 파워 계층들이 굶어 죽게 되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들로 하여금 김정은이를 제거하게 만드는 거죠.
음,
그리고 우리와 협력해서 통일을 이루는 거죠. 그게 이제 hard and soft landing이고, 그 다음에 소프트 랜딩이 있습니다.
예, 예,
이거는 피를 한 방울도 안 흘리고
예,
자유통일하는 방법인데 뭐냐? 파워벨트로 하여금 니네들이 하나가 돼서 김정은만 체포해서 ICC에 제소해.
예, 음, 예, 국제 전범이 되는군요.
국제사법부에 제소해. 그렇죠.
예, 예,
그거 제소해. 그러면 피 한 방울 안 흘리고 그 단계까지 박근혜 대통령이 준비가 된 거죠.
예.
그랬더니 이제 김정은이가 최후의 발악을 하고 그것이 이제 지소미아와 마찬가지로 탄핵의 결정적인 사태가 된 거죠.
아, 그래서 김정은이와 이쪽에 그 주사파와 서로 뭐 서로 교류가 됐건 어쨌든 그 연대감을 가지고 그다음에 이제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그 기름을 붓고 불을 부었다.
그렇죠. 당연하죠. 그러니까 자기 체제를 유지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자기네 체제를 붕괴시키려고 하는 박근혜 대통령을 제거하고 종북 좌파 정권이 서야지만 체제 유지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문재인이 하는 모든 행태는 이해가 쉽게 되잖아요. 예를 들어서 엊그저께 2명 북송했지 않습니까? 뭡니까? 체제 유지를 위해서 도와주는 거죠. 예.
예, 뭐 논리는 맞는데 진실에 대해서는 저희도 사실은 장담을 못하겠지만 하여튼 목사님 주장이 굉장히 논리적입니다.
네, 그래서 그 박근혜 대통령의 그 탄핵 과정이 북한의 대선 기간이었습니다.
예, 네, 예, 예,
아시죠? 예, 힐러리와 트럼프의 대선 기간이었습니다.
예,
모든 세계 지도자들은 미국의 대선에 개입을 합니다. 왜 정책이 연결돼 있으니 자기 그 당시 뭐 아시겠지만 전 세계 모든 지도자들이 힐러리를 지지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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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단 두 사람만이 트럼프를 지지했습니다.
네,
그게 싱가포르의 리콴유와 대한민국의 박근혜 대통령이죠.
예, 음,
그래서 그때 대선 기간 중에 힐러리가 다 대통령이 되는 줄 다 알았잖아요.
네,
뉴욕 타임즈까지도 투표 전날, 근데 뚜껑 열어보니까 트럼프가 됐지 않습니까?
다 되는 걸로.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당시 힐러리 정책에 반대됐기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이 또 탄핵에 그 관련이 있는 거죠.
예. 이게 저기 문재인 대통령의 행보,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 이제 추진하고 있는 그 김정은과 트럼프와의 정상회담, 그 핵무기 때문에 그걸 서로 남한이 살기 위해서 처음에는 우리가 살기 위해서 전쟁을 억제하기 위해서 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그때는 이해가 됐는데 지금 목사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사실은 그게 어떻게 보면은 그 이념적으로 동료의 관계에서 그렇게 벌어지는 수도 있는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저는 그냥 단지 아 이렇게 저기 이 지금 보면은 결국 우리가 당할 수밖에 없는데 왜 이렇게 그 트럼프하고 이렇게 김정은을 자꾸 맺어주려고 그러지?
그렇죠.
이건 좀 정치력이 약해서 개인적인 실수다 이렇게 뭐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건 아닌 것 같군요.
그게 정확하게는 사기쇼죠. 일종의 사기쇼. 그러니까 그동안에 뭐 클린턴하고도 핵협상을 했지 않습니까?
음,
다 거짓말이었습니까? 다 영변 핵시설 파괴한다고 해놓고 결국 핵무기 만들고, 지난번에도 풍계리 핵실험장 파괴는 쇼했잖아요. 그러나 그거는 별 유명무실한 거.
네,
그래서 일종의 핵을 포기하는 척하는 그 거짓 쇼인 거죠. 그래서 트럼프로 하여금 그걸 믿게 하고 정상을 해담하는데, 최근에 이제 뭐 저희 당도 그렇고 이 대한민국 현실에 대한 진실을 많이 이렇게 그 미국 조회하는데, 저희가 알기로는 트럼프 대통령이 최근에 확실히 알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문재인이가 거짓말을 했고, 또 김정은이도 쇼를 했고, 그러니까 생각해 보세요.
음, 네,
정상회담끼리의 친서인데 그거를 공개한단 말입니다.
네, 네,
트럼프 대통령이 뭐예요?
예,
이제 모든 진실을 다 알았다는 거죠. 즉 뭐냐?
예,
그 편지 내용이 뭡니까?
어,
핵을 포기하라고 하는데 이건 유훈 통치기 때문에 정말 쉽지 않다.
음, 음,
이제는 이제 김정은이가 사정하는 거죠.
음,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북한 체제 유지의 핵심이 핵무기인데 핵을 포기하는 순간 체제는 무너집니다.
음,
자, 보세요. 북한 동포들이 핵무기만 개발하면 우리 체제 보장하고 경제적인 도움을 받았다고 그렇게 해서 70년을 살았는데 우리는 핵을 포기한다 선언하는 순간 국민들이 뭐야?
네.
우리가 속았다.
음, 음,
그저까지. 그러면 엄청난 내부적인 이게 일어나죠.
예.
그러니까 핵 포기는 곧 체제의 붕괴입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김정은의 딜레마가 있고 그 체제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제 문재인도 계속 그동안 도와줬던 거죠.
음, 음. 앞으로 계속 도와줄 것 같습니까?
근데 실질적인 도움은 거의 못 주게 이미 박근혜 대통령이 유엔 제재로 다 묶어놨습니다.
네, 예,
그래서 뭐 아시는 것처럼 금강산 여태까지 하나도 성공한 게 없잖아요.
예, 예,
오히려 몰래 뭐 배에다가 뭐 이렇게 줬다고 하는 거, 그런 것들이 이제 나중에 다 ICC 기소감이죠. 예.
예. 그렇군요. 나 좀 마지막에 그러면 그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에서는 김정은이하고 지금 그 정상회담 하는 거 이런 걸 어떻게 생각할 것인가 물어봤더니 어떤 파장이 일어날 것인가 물어보려고 했는데 말씀하셨어요.
예.
예,
그래서 두 가지만 제가 이제 결론을 짓고 말씀드리겠는데, 우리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 자유케 하라 말이잖아요.
예,
모든 게 팩트와 진실과 사실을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예,
자, 북한의 핵무기는 5가지의 단계를 거쳐야 됩니다.
네,
핵실험에 성공해야 되고요.
예,
소형화에 성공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미사일이 성공해야 되는데, 미사일도 두 가지 단계입니다.
예, 예,
대기권을 뚫고 올라가는 걸 성공해야 되고, 대기권을 뚫고 내려오는 걸 성공해야 돼요.
예, 예,
마지막 단계가 성공한 소형과 성공한 탄도미사일을 결합해서 실험해야 핵무기가 됩니다.
예,
예. 지금 단계는 소형화도 제대로 성공을 못했고, 미사일은 올라가는 건 성공했는데 내려오는 게 아직 성공을 못했어요.
예. 내려오는 게 아직 성공이 안 됐죠.
예.
예,
예. 이게 이제 일반적인 분석이고요. 이제 이놈들이 워낙 비밀스럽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까지 나갔지만, 자, 그러면 미국도 다 압니다.
예,
알면서도 왜 자꾸 압박을 넣느냐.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어느 순간에 결합해서 핵무기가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미국도 데드라인은 뭐냐면 요 두 가지 성공하는 게 데드라인입니다.
예. 음,
만약에 소형화도 성공하고 내려오는 게 성공했다면 바로 참수 들어갑니다.
음,
그때는 뭐 볼 거 없어요. 왜? 당장 위협이 되니까.
음.
그래서 지금 단계가 바로 그런 단계입니다. 그런데 아시는 것처럼 박근혜 대통령 때 강력한 이런 정책으로 핵실험이 중단이 됐잖아요.
예, 예,
그리고 미사일, 문재인 정권이 들어서면서 미사일 실험만 가끔 하는데 이것도 지금 대륙간 탄도탄은 못합니다.
예, 예.
트럼프가 무서워가지고. 그러니까 소형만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이런 상황에 바로 우리가 중요한 거는 북한이 저렇게 핵무기 하기 전에 김정은을 하루속히 regime change하는 게 그게 가장 중요한 것이고 그런 정책을 가지고 또 국민들과 함께 이 통일을 이뤄갈 수 있는 그런 이제 새로운 정치 세력을 만드는 게 트럼프로서도 고민이죠.
네. 예. 예.
왜냐하면 북핵을 제거하고 김정은 정권을 그 regime change한다는 거는 한반도의 새로운 평화적인 통일 한국을 만드는 작업인데 반드시 한국에는 파트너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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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파트너가 문재인은 아니죠. 왜? 같이 제거해야 될 대상이니까.
예. <laughs>
그래서 그런 세력이 클 수 있도록 우리 국민들이 이 오늘날 우리 민족의 현실을 알고 많이 우파, 특별히 우파 국민들이 좀 힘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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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그렇게 돼야겠죠. 근데 어쨌든 지금 뭐 지금까지 얘기는 정부가 아니 정권이 추진하고 있는 그 북한 핵에 대해서 방향이 그렇게 또 뒤에는 그런 복선이 깔려 있다는 것을 좀 알게 돼서 상당히 오늘 좀 시청자 여러분도 굉장히 도움이 됐을 것 같습니다.
예. 그다음에 이제 더 중요한 문제는 뭐냐면요.
예.
사실 미국도 그렇고 지금 대한민국도 그렇고 가장 중요한 문제는 북한의 문제는 생화학 무기가 더 문제입니다.
예.
예.
그건 다음에 한번 하시죠.
예. 그래서 그 생화학 무기는 기존의 재래식 무기에 탑재를 해서 남한의 어느 한 지역에만 떨어뜨려도 엄청난 그 위험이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 사실 생화학 무기 때문에라도 빨리 김정은을 제거해야 되는 것이 중요한 이제 문제고, 그래서 저희가 안타까운 거는 일국의 지도자라고 한다면은 이런 그 통일의 비전, 이런 국민의 안전, 국방, 또 이런 것들에 대한 비전을 제시해야 되는데 그런 비전을 제시하는 분들이 지금 하나도 없고 오히려 문재인 정권은 북한 체제 유지를 위해서 나가고 있고 거기에 싸워서 참 이런 자유통일을 이루고 국방과 또 안보의 안전과 또 이 고도의 경제 성장을 계속 이뤄야 될 이런 비전을 제시하는 그런 지도자가 아직 없는 것이 안타까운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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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곧 나오게 되겠죠.
예. <laughs> 예.
예. 하여튼 뭐 생화학 문제를 포함해서 또 다음에 한번 재미있는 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이거 뭐 굉장히 제가 팩트 확인이 안 돼가지고 뭐라고 얘기는 할 수 없지만 그래도 굉장히 논리적으로 말씀해 주셔서, 아, 목사님 오늘 짧은 시간이 돼가지고 더 얘기를 여쭤보고 싶은데 요 정도에서 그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하여튼 오늘 수고하셨고요.
예.
아, 다음에 또 뭐 좀 더 좀 획기적인 얘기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끝내겠습니다.